사람들은 말합니다. 까마귀는 영리하지만 차갑다고. 하지만 까마귀의 사랑을 들여다보면 지능과 감정이 얽혀있는 전략적 애착이 보입니다. 오늘은 까마귀의 실제 행동을 바탕으로 쉽게 마음을 주지 않지만 한번 선택하면 누구보다 깊이 사랑하는 존재의 심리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첫 번째, 까마귀의 사랑은 관찰에서 시작됩니다. 까마귀는 감정적으로 달려들지 않습니다. 상대의 행동을 오래 지켜보고 일관성, 안정성, 위험 요소를 판단한 뒤에야 마음을 엽니다. 까마귀형 사람도 이렇습니다. 표현은 느리지만 관찰과 판단은 매우 빠릅니다. 이 두 번째, 까마귀는 사랑하는 대상에게 선물을 준다. 실제로 까마귀는 마음에 드는 상대나 인간에게 돌멩이, 반짝이는 조각, 나뭇가지 같은 작은 물건을 가져옵니다. 이것은 까마귀에게 있어 가장 큰 애정 표현입니다. 까마귀형 사람도 말보다는 작은 행동과 상징을 통해 감정을 전합니다. 삼. 세 번째, 까마귀는 관계를 기억하고 보답하며 때로는 복수한다. 까마귀는 자신에게 잘해준 사람을 오래 기억하고 수년이 지나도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자신을 괴롭힌 사람도 기억합니다. 관계에 대한 보상과 처벌 시스템이 분명한 동물입니다. 까마귀형 사람도 감정이 깊으며 좋음과 실망을 명확하게 구분합니다. 사. 네 번째, 까마귀는 조용히 지켜보며 사랑을 유지한다. 까마귀는 사랑하는 상대를 쫓아다니지 않습니다. 하지만 멀리서 지켜보고 필요할 때 나타나 도움을 줍니다. 이것은 집착이 아니라 관계의 거리 조절입니다. 까마귀형 사랑은 묵묵하지만 필요한 순간 누구보다 깊은 존재입니다. 오. 다섯 번째, 까마귀는 한 번 선택한 관계를 오래 유지한다. 까마귀는 배우자를 정하면 장기간 안정된 관계를 유지합니다. 함께 둥지를 지키고 먹이를 나누고 위험을 감지합니다. 까마귀형 사람도 이렇습니다. 쉽게 사랑하지 않지만 사랑이 시작되면 끝까지 지키려는 힘이 있습니다. 결국 까마귀의 사랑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쉽게 마음을 주지 않지만 마음을 준 순간부터는 누구보다 지적이고 진지하다. 감정과 전략이 동시에 존재하는 특별한 사랑의 방식입니다. 유키 마음연구소. 사랑의 본능과 진심을 연구합니다.